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끼차랜드의 Yekki.
차차입니다.
네, 저희는 지금 어디죠?
저희 지금 그 지금 이게 중국 비용 정산 영상이잖아요.
네.
이 다음 다음 나라에 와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영상으로 공개하겠습니다.
그러면 중국 정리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십사 박 십오 일 동안 생활을 해봤는데요. 총 생활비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백오십이만 천백이십팔 원이 나왔습니다. 어떻죠?
저희가 지금 일 년 세계여행 하면서 한 달에 삼백만 원 정도를 기준으로 잡고 있거든요. 근데 중국에서 반달살이 하면서 백오십만 원 썼으니까 풀로 쓴 거죠. 삼백 풀로 쓴 건 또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뭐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하- 왜냐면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먹고 싶은 걸 다 먹었기 때문에 뭐 나쁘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세부 내역을 가겠습니다. 항공. 항공은 이 인에 이십칠만 육천사백이십팔 원인데요. 태국 수완나폼에서 청두 템프 공항까지입니다.
네, 저희 그 직항이고 이 인 이십칠만 원 정도면은 한 사람당 십삼만 오천 원 정도 되니까 또 수화물도 이십삼 킬로그램 기내식도 주거든요. 그런 걸로 생각하면 가격은 괜찮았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숙박은 십사 박 십오 일 오십만 오천삼백오십사 원입니다. 숙박은 좋았죠?
아, 네, 숙박은 이 정도 가격에 이 주 동안 진짜 괜찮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희가 다음 다음 날 오면서 느낀 게 숙박이 점점 비싸지거든요. 근데 퀄리티적인 면과 위치적인 면 따졌을 때 합리적인 가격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정말 괜찮았어요. 그리고 빠르게 넘어갈게요. 식비는 와, 지금까지 중에 제일 맛있었네요. 오십일만 오천팔백사십삼 원.
음. 여기 와서 근데 먹고 싶은 걸 다 먹었어요. 진짜로.
청두에서.
네, 청두에서 먹고 싶은 걸 다 먹어가지고 이거 났고, 그리고 여기는 그 요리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없어가지고 다 외식이나 배달을 먹어가지고 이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그런 거 치고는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그리고 교통 같은 경우는 이제 구만 이천사백팔십이 원인데요. 현수 친구 왔을 때 저희가 계속 택시를 타가지고 조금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음, 맞아요.
평소보다.
저희 공항에서 공항 갈 때랑 제 친구 왔을 때 택시를 많이 탔고, 친구 없을 때는 거의 자전거를 탔어요. 근데 그건 얼마 안 하고, 그다음에 두 장의 셔틀버스 갈 때 예약해서 탄 거랑, 어, 그다음에 판다기지 갈 때 지하철 탄 거, 그 정도.
네. 그리고 쇼핑 같은 경우는 육만 사천구백구 원을 사용했는데요. 마트, 편의점, 그리고 친구 웰컴 선물, 판다 기지 갈 때 머리띠랑 저희가 모으는 엽서 이렇게 해서 썼고요. 그 다음 관광은요.
네.
육만 육천백십일 원을 사용했습니다.
네. 저희 판다기지 간 입장료, 두 장의 입장료, 그 다음에 예끼 귀파기 한 거, 두부수던 간 입장료. 근데 원래는 육만 육천 원보다는 조금 더 나오는데 그 네이버페이 포인트 할인받고 해가지고 육만 육천 원 정도 쓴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기타 비용은 따로 사용한 게 없어요. 여기는 뭐 화장실 비용을 내지도 않고 무게 추가 비용 같은 것도 없었기 때문에 중국 정말 또 가고 싶습니다.
음.
해서 이제 맛집, 맛집을 한번 알아볼 텐데요. 현수의 탑쓰리 맛집을 얘기해 주실까요?
아, 저희 탑쓰리 맛집은 일단은 쓰리는 펑교장 훠궈집. 저희가 두 시간 기다려서 먹었던 그 훠궈집인데요.
음.
저는 정말 맛있었고, 저는 몰랐는데 그 훠궈 소스 있잖아요. 하이디라오 같은 데 가면 소스 제조해 먹는 거. 그게 중국 지방마다 먹는 소스가 다르더라고요. 어떤 데는 땅콩 소스 먹고 어떤 데는 참기름 소스를 먹는데, 저는 이번에 참기름 소스를 처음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약간 저희 나라에서도 지역별로 쌈장에 순대 찍어 먹는 데도 있고, 뭐 새우젓에 먹는 데도 있고, 소금에 먹는 데도 있고, 아니면 콩국수처럼 뭐 소금 반지, 설탕 반지 막 그런 거 같이 돼 있는데 참기름이 너무 맛있고 여기 소스가 진짜 맛있었고, 그 다음에 이번에 저는 그 완자의 매력에 새로 빠졌어요.
음.
고기도 정말 맛있는데, 어, 말하면서도 침이 나오는데 그 완자를 이렇게 똑똑똑똑 넣어가지고 훠궈에 먹는 게 정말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원래 기본으로 홍탕, 백탕 많이 먹는데 홍탕은 무조건 시켰고, 준서가 버섯을 좋아해가지고 버섯탕이랑 먹었는데 버섯탕도 되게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맛집은 그 저희가 정말 자주 가던 탄탄면집인데 솔직히 이름은 잘 못, 못 읽겠어요. 한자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근데 거기가 진짜 맛있어. 면도 정말 맛있고 소스도 맛있고, 제가 그 한국에서 먹었던 탄탄면은 거의 다 땅콩 소스가 들어가서, 근데 여기는 그런 게 없고 완전 사천식이거든요. 그것도 맛있었고, 이 탄탄면집에서 전 태어나서 처음 먹은 홍유만두도 진짜 맛있었거든요. 그게 그 만두 밑에 그 마라 소스랑 마늘 간 거를 넣어가지고 만두랑 섞어가지고 먹으면은 그 만두 안에 육즙이 팍 터지면서 정말 맛있더라고요. 약간. 그리고 대망의 일 위는, 아, 이거는 가게 이름 모르겠어요. 저희가 그 두장현 갔을 때 같이 갔던 짱따거, 중국에서 만난 친구랑 두장현에서 다 놀고 그분이 데려가신 현지 맛집이라고 해서 갔는데 그 마, 사천식 음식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는 약간 궁채 같은 거 섞여 있는 음식, 하나는 생선찜, 하나는 그 헤이창펀이라 해가지고 곱창, 돼지곱창이랑 치킨을 좀 잘게 튀긴 거를 해서 먹는데 저는 그게 너무 맛있더라고요.
곱창.
그래서 저는 그 집 이름은 모르지만 거기가 일 등이고 거기가 진짜 현지 맛집이다. 가격도 되게 저렴하고 저희 그때 한 별로 돈을 안 냈던 것 같아요. 얼마 안 냈어요.
음.
술도 엄청 많이 먹고 그거랑 밥도 시키고 면도 시키고 했는데 진짜 맛있었습니다. 그럼 준서의 맛집 탑 쓰리는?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청두를 떠나고 나서 생각나는 순서대로 이번에는 결정을 해봤어요. 그래서 삼 등은 마파두부입니다. 진 마파두부. 마파두부의 본고장.
아, 나도 그거 맛있었어. 나 고민했어. 그거 몇 등에 넣을까 말까.
네. 이거 생각나고요. 이것보다 더 생각나는 이 등. 이 등은 바로 탄탄면입니다. 탄탄면도 좋지만 그 홍유만두 씹었을 때 육즙빵 소스에 있는 마늘, 달달한 향기까지.
나랑 똑같네. 그 우리가 탄탄면집 두 개 갔는데 집 근처에 있던 거 말한 거지.
집 근처에 있는 거죠. 네. 그리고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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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 많이 나는 거는 훠궈집입니다.
훠궈. 아,
현수가 삼 등에 넣은 훠궈집인데요.
두 번 먹었잖아.
이게 어,
훠궈도. 어디, 어디야?
두 번째 간 데가 좀 더 나은 것 같긴 해.
어,
근데 둘 다 괜찮아.
맛있었어.
그냥 중국 청두는 훠궈 아무 데서나 먹어도 그 정도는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
어, 맞아, 맞아. 맛있었어.
그 먹을 때는 너무 매워가지고 와 똥꼬도 아프고 이래서 막 그랬는데 이게 떠나고 나니까 생각이 나요. 그 한국 사람들이 김치찌개 생각나고 된장찌개 생각나고 삼겹살 먹고 싶고 김치 먹고 싶듯이 그 훠궈의 진한 기, 고추기름 그 마라 그게 생각이 납니다. 훠궈 먹고 싶어요. 어, 침나. 그러면 관광지로 가겠습니다.
네.
관광지 탑쓰리 말씀해 주실래요?
저는 관광지 탑 쓰리는 그 춘시로 아이에프에스몰. 거기를 저희가 진짜 많이 갔어요. 저희끼리도 가고, 제 친구 왔을 때도 가고. 거기가 집에서도 가까워서 심심하면 그냥 거기가 사람이 많고 북적북적하고 먹을 거랑 또 샵도 많으니까 거기 많이 갔었는데 거기 가면은 그냥 사람 구경하는 것도 재밌고 음식도 막 이렇게 좀 유명해 보이는데 줄 서 있는데 가면은 웬만해서 거의 다 맛있고 해가지고 거기가 제일 많이 가서 삼 등이고 이 등은 판다기지. 판다기지가 뭐 팬더 보는 것도 너무너무 귀엽지만 그 기지의 규모도 말이 안 되고 너무 잘 되어 있는 데서 판다들이 잘 생활하는 거 보니까 저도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판다기지가 이 등이고요. 그래서 저는 판다기지보다 대망의 일 등. 두장엔이 훨씬 좋았어요. 두장엔 그 뭐지?
기계식이 아닌 수리댐 시설도 너무너무 멋있었고 그 다리 건널 때도 너무, 너무 좋았고 그 꼭대기 올라가서 두장현 전경을 보는 것도 너무 멋있었고 그리고 두장현에 나와서 그 두장현 다리를 건너면 옆에 그 옛골거리 있거든요. 거기 가면은 물건도 많이 팔고 맛있는 것도 많은데 거기 거리들이 아기자기하게 너무 예쁘고 건물들도 되게 건축물들이 영화 속에 들어온 것처럼 중국 영화 속에 들어온 것처럼 너무 예쁘고 좀 아쉬웠던 거는 그 짱따오가 저희를 청청산을 데려가려고 했어요. 근데 거기도 되게 예쁘대요. 시간이 없어서 청청산을 못 갔는데 만약에 다음에 한번 또 가게 된다면 두장현에 청청산 꼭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준서의 탑 쓰리는 관광지 탑 쓰리.
네, 저의 이번 관광 탑쓰리 선정 어떤 기준은요, 가서 얼마나 충격을 받았냐입니다.
얼마나 충격?
얼마나 놀랬느냐.
음.
우와, 이 정도 강도죠. 삼 등은 환차이 샹제입니다.
아.
일단 뭐 여기는 그 진리 옛거리를 간 다음에 갔는데 좀 대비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서 그런 옛거리와 어떤 분위기에 조금 놀랬고 어떤 공연 같은 것도 저렴한 가격에 하는 게 좋았던,
음. 맞아. 우리 그때 병검 공연 봤었지.
음, 그게 좋았고, 그 다음 이 등은 저도 판다기지입니다. 엄청 넓고 엄청 관리가 잘 돼 있고 판다가 엄청 귀엽고 그런, 그런 게 저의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일 등은 말해뭐의 두장현입니다. <laughs> 거기는 볼 게 한두가, 거의 종합 선물 세트예요. 와, 그냥 종합 선물 세트 같은 두장현. 강, 청두를 간다? 두장현을 안 간다? 어, 이해가 안 됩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저의 관광 탑쓰리는 끝났고요.
맞아.
마지막으로 반달살기 후기 현수 먼저 얘기해볼까요?
저는 항상 그렇듯 장점 단점을 나눴는데요. 장점 같은 경우에는 중국의 편견을 깼어요. 그러니까 뭐 어느 나라 가면 잘 사는 나라, 잘 사는 도시는 무조건 있고 잘 사는 사람은 있지만 제가 그 미디어에서만 보던 중국은 좀 지저분하고 위생적으로 그리고 뭐지 질서도 좀 없고 사람들이 막 새치기하고 이런 거 아, 아예 없다고 할 수는 없는데 생각보다 깨끗하고 사람들이 너무 친절하고 그리고 생각보다 최신식이다. 큐알코드로 다 결제해가지고 저희 진짜 환전 일 원 한 푼 안 해갔거든요. 지폐 일 원, 일 원 한 장 안 샀어요. 그래서 그거에 좀 놀랐고 그리고 사천 음식이 어떨까 진짜 옛날부터 궁금했거든요. 저 매운 거 좋아해서 너무너무 입에 잘 맞고 너무 맛있었어요. 그리고 그 생활 환경의 퀄리티가 좋은데 막 도로도 시원시원하게 나가 있고 그런 게 좋은데 물가가 그거에 비해서는 저렴하다. 그것도 너무 좋았고, 또 저희는 원래 자전거 타는 거 진짜 좋아해가지고 서울에 있을 때도 자전거 사가지고 자주 탔거든요. 근데 서울은 자전거 길이 잘 안 돼 있잖아요. 차도 많고 사람도 많고. 근데 여기는 자전거 길이 없는 곳이 없고 너무 잘 돼 있으니까 또 날씨 영향도 있었겠지만 탈맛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재밌게 자전거 탔고 가격도 저렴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판다에 그렇게까지 관심이 많진 않았는데 이번에 보니까 너무 충격적으로 귀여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판다의 매력에 푹 빠져버렸습니다. 단, 장점은 이렇고 단점 같은 경우는 인터넷 안 되는 게 너무 답답해요. 그러니까 뭐 중국에 있는 어플들은 잘 되거든요. 근데 저는 한국 사람이니까 뭐 카카오톡, 유튜브, Insta 없이 못 살잖아요. 그런 거 할 때마다 막히고 브이피엔을 썼는데 그마저도 막 그렇게 원활하게 잘 안 돼가지고 그게 너무너무 답답했어요. 그리고 특히 메뉴판 같은 거는 그 번역기를 돌려도 되게 이상하게 나와요. 뭐 황금빛, 뭐 털 자켓 막 이런 식으로 <laughs> 나오니까 그게 해석이 돼도 이게 그래서 뭐라는 거야. <laughs> 뭐 털 자켓이면 가죽인 거야, 장기인 거야, 막 이런 식으로 좀 그런 거 어렵게 재밌긴 한데 좀 어렵긴 하고, 그리고 여기만의 어플을 써야 되는 게 좀 힘들어서 그런 거 음식점 살 때 좀 힘들어요, 그런 게. 그래서 꿀팁을 주자면은 가기 전에 블로그나 이런 데 사람들이 그 가게 이름이나 위치 이름 가고 싶은데 한자로 올리잖아요. 그걸 좀 몇 개 갈 데를 저장을 메모장에 해서 가면은 가서 그냥 복사해서 바로바로 이렇게 내 위치에서 찾기 하면은 편하거든요. 그 지도 어플 쓸 때. 그렇게 했고, 또 마지막으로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음식이 입에 너무 잘 맞는데 사천 음식 다 맵잖아요. 그래서 다음날 엑스고가 너무너무 따갑습니다. <laughs> 근데 저는 저만 그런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예, 예끼랑 저랑 <laughs> 아침마다 고생을 했고, 그 여기 청두 여행, 사천 여행 가신 분들 후기 보면은 그 약간 배탈 아침마다 나가지고 힘들었던 분 많더라고요. 저희처럼. <laughs> 유일한 단점? 그래서 장기로 음식을, 여기 음식을 먹게 되면은 좀 위나 장이 안 좋을 것 같다. 이 정도? 전 여기까지입니다.
네, 그럼 저는 이 청두 너무 좋았어요. 편견은 깬 건 물론 뭐 중국이 짱인지는 모르겠지만 중국의 청두는 그 여행 오기에 정말 짱입니다. 그 중국 여행을 한 번도 안 가봤다. 첫 번째로 가기에는 너무 많은 환상을 심어줄 수도 있지 않을까?
어, 어, 맞아.
아니면은 진짜 뭔가 아무튼 그런 인식이 싹 그만큼 청두가 좋았고, 그래서 다른 중국의 다른 도시도 뭐 가봐야겠지만 그 청두, 그래서 이제 중국이 좋았다라기보다는 청두가 너무 좋았다라고 말을 하고 싶고요. 이 강남 같은 이 서울의 분위기에서 태국의 가격, 이 말이 되시나요? 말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단점이랄 건 없는 것 같아요. 자전거도 너무 잘 돼 있고 진짜 그 밤 거리가 활기찹니다. 도시가 젊은이들도 많고 아주 그 젊은이들의 거리에 그 평일이고 주말이고 할 거 없이 밤새도록 놀고 아주 젊은 사람들이 가도 좋아할 것 같아요. 어, 현재까지 제 기준 가장 좋았던 청두 여행의 어떤 정산 영상을 마무리할 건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부족한 저희 영상이지만 재밌게 봐주시고요. 어떤 하실 말씀 있으세요?
아닙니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 또 그 다음 나라, 또 그 다음 나라, 또 여러 가지 보여드릴 게 많아가지고 또 열심히 편집해서 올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 지금까지 끼차랜드의 예끼
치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빠빠이.